마라톤 다 출발했네요. 보통 10km면 몇 분에 뛰지? 1시간? 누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방송 나오겠죠 또?
안녕하세요. 제 스트리밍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오고 있고 저는 투썸 플레이스 앞에 벤치에 앉아 있어요. 투썸 플레이스가 문을 닫았어요. 아직 열질 않아가지고요. 그리고 일기 쓰고 있습니다. 일기라기보다는 지금 대학원 계속 다닐 것인가 <laughs> 말 것인가 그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대학원 이거를 계속 지속하고 다니면 어떤 효과가 있나를 쓰고 있거든요. 대학원에 다니면 내가 대학원 석사생이다 해서 학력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공부를 원하는 만큼 많이 할 수 있고, 그리고 백수가 아니고, 그리고 소속감이 있고, 그리고 석사 동기생들이 생기고, 또 교수님들이 생기고, 논문을 써서 학술지에 기재할 수 있고, 책을 출판하면 거기다가 경희대 국제대학원 졸업 이렇게 쓸 수 있고, 외국 나가서도 석사생 이런 거 얘기할 수 있고, 외국에 취업할 때 영어 석사라고 영어 석사 과정 했다고 해서 외국 취업할 때 도움이 되고, 그리고 석사를 했기 때문에 박사에 진학할 수 있고, 그리고 영어책을 200권은 읽을 수 있는 목표를 내가 세워서 영어책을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영어 점수 IELTS나 토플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실력이 될 수도 있고, 영어 공부를 영어책도 많이 읽고 과정 자체가 다 영어 과정이어가지고 이런 효과들이 있긴 있어요. 그래놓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거를 학비나 이런 거를 감당하면서 간다고 하면은 경제 능력이 향상될 수도 있어요. 경제 능력의 향상. 그리고 이거를 병행할 수 있어요. 일과 공부를 병행할 수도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실 8학점 받으면은 졸업인데, 제가 그때 심리학 학위를 48학점 아니면 9학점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강도라고 생각해서 하면 되고, 특이점은 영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약간 공부양이 뭔가 방대하려면 엄청 방대할 수 또 있다. 약간 그런 측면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지금 이걸 안 한다 했을 때 기대 효과, 안 했을 때 기대 효과. 안 했을 때의 기대 효과는 안 했을 때의 기대 효과는 내가 지금 만약에 그냥 학비를 환불을 받은 다음에 돈이 생겨. 조금 생겨요, 조금. 그러면 얘를 가지고 필리핀 스파르타식 어학연수를 가요. 3개월 IELTS. 그러면 3개월이 끝나죠. 그러면 10월, 11월, 12월, 12월 말까지 3개월 공부를 한다고 치면, 아니야, 1월 말까지야. 왠지 10월 달은 이렇게 그냥 갈 것 같고, 1월 말까지. 그럼 점수가 나오죠. 그러면 2월 달에 영국 석사 지원서를 내서 2월에 원서를 내요. 그러면 합격이 만약에 된다고 하면 난 어쨌든 한국에 돌아와. 그러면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이때 6개월은 있어. 6개월 동안은 일을 해야 돼. 일을 하고 다음에 8월까지 일할 수 있다. 2, 3, 4, 5, 6, 7, 8. 8월까지 일을 하고 그 다음에는 9, 10, 11. 3개월, 3개월만 영국 석사의 과정을 해요. 그런 다음에 돌아와. 12월 중순에 돌아와서 이게 더 낫긴 나은 것 같다, 진짜. 영국 석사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영국 석사 9월, 10월, 11월. 그리고 12월, 1월, 2월, 12월, 1월, 2월 3개월 있어. 이 3개월은 또 일을 해. 그런 다음에 3, 4, 5, 6, 7, 8, 뭐 왜 이러지? 그런 다음에 다시 가. 다시 영국에 가. 그럼 3, 4, 5월 3개월 다시 학기를 하고 돌아와. 이거는 11월, 12월 3.3개월 하고 12월 중순까지 있다고 쳐봐요. 그리고 봄학기 3, 4, 5, 6, 6월 중순까지 있다고 생각해봐요. 3월 중순. 그러고 돌아와. 그러면은 졸업해. 이때 졸업이야. 그럼 8월 달까지 있을 수도 있어. 8월 달까지 있고 6, 7, 8. 2개월 반 정도는 그냥 영국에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석사를 주면, 근데 이거 비자 연장, 비자 1년 막 이런 거 주면 좋겠다. 그 잡 서칭 비자 같은 거 있으면은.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 없는 걸로 알아요. 미국만 아마 있어요. 미국만 1년 있어요. 석사 끝나면 잡 서칭 비자가 1년. 그래서 그렇게 하고 9, 10, 11, 12, 14. 그럼 이때는 뭔가 아무튼 석사가 있으니까 다시 아니면 연결해서 박사 준비를 해요. 바로. 그러면 바로 연결해서 갈 수 있어. 한 번에 다 해야 돼. 석사 졸업, 박사 준비, 논문, 교환, 학생, 영업, 결혼, 출산. 한 번에 다 책 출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안 했을 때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또 뜻대로 안 돼. 만약에 뜻대로 안 됐다. 그러면은 점수도 안 나오고 막 그랬어. 그래도 남는 게 뭐냐. 그리고 나서 뭔가 한 달만이라도 갔다 오고 싶다 한 달. 이거 방학 때 가도 될 것 같긴 해. 방학 때. 겨울방학. 겨울방학 12월, 1월, 2월 3개월. 그래서 내가 원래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싶었지. 12월, 1월, 2월.
왜? 벗겨짐, 드디어 벗겨졌네요. 걔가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이걸로 그냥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밖에 안 가져와가지고. 10km 1시간 뛰나요? 1시간? 아까 한 9시 출근, 10시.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잡히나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보이나요? 안 보이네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신 차리고 공부를 못하고 공부를
지훈이 그런 거 봤어? 어, 봤어, 봤어. 철이만 기다리면 되겠네.
근데 이거 더러워졌어요. 사실 이것 봐. 여기 제가 같이 가지고 다니는 게 이거거든요. 얘 같이 가지고 다니다가 제가 이게 립스틱이랑 섀도우 같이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 붙여가지고 다녔는데 여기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한번 열고 막 움직이게 해가지고. 근데 이거 너무 신박한 아이디어 같아, 그쵸? 이거 키링이에요. 키링 립스틱. 특이하죠?
아니, 나는 미안하고 명씨라고 해줄 줄 알았어. 그래서.